안녕하세요. 조금 더 빠르고 유익한 휴대폰 정보를 드리는 전국 온라인 공식 매장 착한폰입니다. 오늘은 화끈한 이벤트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갤럭시 노트 20! 다른 영상에서도 노트 20 이벤트는 한 번씩 알려드리곤 했는데요. 이번에는 KT 정식 온라인 대리점 착한폰만의 특별한 조건으로 개통 가능합니다. 우선 노트 20이라고 하면 누구나 최고의 폰이란 걸 아실 테니 성능에 대한 부분은 넘어가고 혜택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트 20 출고가 110만원에서 무제한 요금제 6개월 사용 기준 공시지원금 50만원, 15% 추가 지원금 75,000원과 KT 공식 온라인 대리점 착한폰의 특별지원금 할인하게 되면 할부원금 20만원대 개통 가능합니다. 이만큼의 지원이면 화끈한 지원이라고 할 수 없겠지요. 노트 20 개통 시 출고가 35만 2천원에 삼성 갤럭시탭 A7 혹은 52만 8천원에 갤럭시 워치 3를 기계값 0원으로 개통 가능합니다. 갤럭시탭 A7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면 10.4인치 LCD 디스플레이로 시원시원하게 큰 화면과 스냅드래곤 662 프로세서, 램 3기가 내부 저장 공간 64기가 800만 화소의 카메라와 7040mAh의 넉넉한 배터리를 자랑합니다. 단순 스펙에서 최고라기보다는 보급형의 스펙에 가까운 모습인데요. 시원한 크기의 화면과 동영상 시청이나 보조적인 세컨 디바이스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다른 디바이스 갤럭시 워치 3입니다. 워치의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멋이지요. 웬만한 고급 시계들보다 디자인이 예쁘고 워치 페이스 또한 너무도 많아 본인에게 딱 맞고 멋있는 커스텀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사실 이런 액세서리 감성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운데 전화, 문자, 카카오톡 확인, 음악 재생 및 헬스케어 기능까지 이거 뭐 안 되는 기능이 없는 스마트워치네요. 이런 제품들을 노트 20 개통과 함께 기기값 무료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어떻게 이런 조건이 가능하냐고요? 전국 KT 온라인 공식 대리점 착한폰이니까요. 다만 갤럭시탭 A7과 갤럭시 워치 3 모두 데이터를 사용하는 기기인 만큼 24개월의 약정과 개통이 필요하게 되어 별도의 요금은 발생하게 되는데요. 무제한 요금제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 사용 기준 세컨 디바이스는 부가세 포함 월 11,000원 청구되고 슈퍼플랜 스페셜 초이스 사용 시에는 스마트 기기 요금이 무료입니다. 특히 태블릿을 사용하시는 고객이라고 한다면 스페셜 초이스 요금제 사용 시 데이터 완전 무제한, 추가 세컨 디바이스 공유 데이터 70기가, 해외 데이터 로밍 무제한 VVIP 혜택에 단말보험도 추가 금액 없이 멤버십 차감으로 가능해서 본인에 맞게 잘 선택한다면 오히려 더욱더 효율적인 휴대폰 및 스마트 기기 사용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앞에 설명이 너무 복잡했다고요?
다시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최신 노트 20 개통 시 할부원금 20만원대로 개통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은품으로 스마트 기기, 갤럭시 탭 혹은 갤럭시 워치 3 증정. 해당 스마트 기기에 별도의 기계값은 없지만 데이터 사용 요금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노트 20 베이직 초이스 사용 시 월 11,000원, 베이직 스페셜 사용 시 월 0원, 즉 월 10만원 전후의 요금제를 사용하면 노트 20과 함께 워치 혹은 태블릿을 최대 70기가의 데이터를 공유하며 사용하면서 해외 데이터 로밍 무제한까지 최신 노트 20과 스마트 기기까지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아보세요. 어떤가요? 이 정도면 한번 상담 받아보실만 하지 않으세요? 자세한 상담은 031-278-9012로 전화주시면 고객님에게 딱 맞는 상담 진행 가능합니다. 부담 없이 편하게 전화주세요. 그리고 아시죠? 착한 폰 이벤트. 상담이나 개통 시 유튜브 구독 인증해 주시면 무조건 추가 2만원 할인 가능하다는 점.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소식들을 받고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꼭 찾아뵙겠습니다. 안녕!